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이십오 절로 이십구 절입니다. 우리 다 자유신 줄 알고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가 됨이니라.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제할 것이 있기 위해서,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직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아멘. 할렐루야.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통하여서 새 사람의 구체적 덕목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말씀을 전하고자 합니다. 새 사람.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새로운 피조물이 되면 그에 따르는 덕목이 있다는 거죠. 그리고 오늘은 그 덕목 가운데 아주 구체적인 네 가지, 이 정도의 이 덕목만 가지면 참 보기가 좋고 많은 사람에게 은혜를 끼치지 않을까. 저도 그러고 여러분들도 그러고 행여나 이 말씀을 함께 묵상해 나가면서 부딪혀오는 그러한 감동과 또 말씀의 찔림이 있다면 그때그때마다 돌이켜 고쳐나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인간에게 가마를 주고 싶거든 먼저 사람다운 모습을 보여라. 아, 그런 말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인간이 아름답고 또 정말 가마를 주고자 하면 그 가마를 주고자 하는 그런 모습을 보여줘야, 인간다운 모습을 보여줘야 그때 비로소 가마를 준다. 참 맞는 것 같아요. 뭐 다른 것으로 가마를 주려고 아무리 해도 사람이 사람답지 못하면 가마를 줄 수가 없겠지요. 그래서 우리는 바로 오늘 이 덕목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껍데기만 아, 새 사람이 아니라 정말 옛사람을 벗어버리고 겉과 속이 변화받은 크리스천이 되기 위하여서 오늘 이 네 가지를 잘 한번 묵상해 보고자 합니다. 먼저 첫 번째 이십오 절로부터 이 말씀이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이십오 절 다시 한번 봉독을 해드립니다. 그런즉 거짓을 버리고 각각 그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이는 우리가 서로 지체됨이니라. 그렇게 소개하고 있습니다. 거짓을 버려야 한다. 먼저 거짓을 버려야 한다. 이 거짓은 홀로 자기 스스로만 하는 것으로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이웃에게, 이웃에게 반드시 영향력을 끼치고 또 이웃에게 아픔을 준다는 것입니다. 거짓을 말하게 되는 그 이유 중에 하나는 바로 자기 방어죠. 어, 자기 방어를 하기 위하여서 그렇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나를 방어하기 위하여 말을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거짓은 진리를 왜곡시키는 그러한 일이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은 인간과 인간 사이의 관계를 이간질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더 소중한 하나님과 인간 사이에도 이간질시킬 수 있는 것이 바로 거짓이다. 그래서 바로 이 거짓을 버려야 한다. 그렇게 성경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거짓이 있는 곳에는 항상 아픔이 있고 불신이 있고 그리고 상처가 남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거짓이 불신풍조가 만들어내게 되고 이 불신풍조가 만연한 세상은 참으로 행복이라는 그러한 모습들이 떠나가게 되죠. 그래서 곳곳에 불신이 다 도사리고 있을 때에 여러분, 우리가 하루하루 얼마나 불안하게 살아가겠습니까? 저게 거짓말인지 진짜인지. 그래서 그 불신싱조가 풍조가 온통 세상을 뒤덮고 그리고 우리를 불안하게 만들고 불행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특별히 이 거짓은 상대를 아프게 한다는 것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아프게 한다는 이간질, 그러한 부분들이 이 거짓으로 개입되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래서 이 마지막에 딱 중간쯤을 가보면 그런 말씀이 나옵니다. 사단이 틈타지 못하게 하라. 그 이유는 무엇인가? 바로 그 말씀은 거짓이 들어가는 그 내용 속에는 사단이 틈탄다는 거죠. 사단은 거짓말의 원조거든요. 그래서 그로부터 모든 거짓말들이 오늘 이 땅에 나오게 된 겁니다. 아담과 하와가 바로 거기에서부터 시작이 되었고 줄곧 이 거짓이 이 땅에 지배하는 그런 세대가 되어버리고 말았다는 거죠. 그래서 사단이 틈타지 못하게 하라. 그렇습니다. 바로 이 첫 번째 우리가 생각해야 될 것은 거짓을 통하여서 거짓을 버리고 이웃으로 더불어 참된 것을 말하라. 참된 것은 항상 화평을 가져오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거짓은 이간질, 참된 것은 화평, 이런 것들로 인하여서 우리가 해야 될 첫 번째, 거짓을 버리고 참된 것을 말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십시다. 꾸준하게 그렇게 노력을 하십시다. 나도 모르게 나오고자 하는 것들을 자꾸 절제할 수 있고 방어할 수 있고, 그럴 때에 우리는 이렇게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어갑니다. 두 번째는 이십육 절 이십칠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타지 못하게 하라. 예. 되도록이면 이 분, 이 분을 품지 말라는 거죠. 분을 품지 말라. 여러분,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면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말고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그러니까 이 분이 마귀가 틈타는 길목이라는 것입니다. 분내는 그 순간에 이미 마귀에게 그 길목을 완전히 내어준 거나 마찬가지다. 그러므로 바울이 이 분의 이러한 모든 부분은 뭐 의분이 아니라 정의를 위한 의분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인간의 감정에 의해서 사사롭게 나타나는 분노, 사사로운 것인데 불쑥불쑥 분노하는 거 있죠. 이거는 마귀의 틈타는 길목에 있고 문을 활짝 열어놨다는 것입니다. 사사로운 것도 굉장히 분을 잘 내는 사람이 있어요. 이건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왜 저렇게 분을 내고 흥분하고 그런 모습들, 그것이 바로 마귀를 틈타게 하는 그러한 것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렇습니다. 성경상에 볼 때에는 이 분은 시편 삼십칠 편 팔 절에도 그러고 마태복음 오 장 이십이 절에도 그러고 이 분은 금하게 되어 있다는 거죠. 이 분을 내지 말라 하고 명령어로 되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인간이 사소한 이 분노에 대한 부분들을 잘 조절할 수 있는 절제의 성령의 열매들이 우리에게 참 필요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령께서는 우리에게 그냥 내버려 두지 말고 않으시고 우리가 절제할 수 없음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그거를 제어할 수 있도록 우리에게 이미 성령의 열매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것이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 분을 자제하고 분을 절제할 수 있는 그러한 절제의 영을 구하는 것이 참 소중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열매, 제가 이제 성경 공부를 과거에 쭉 해오면서 가장 원하는 열매가 무엇입니까? 물어보면 대다수 한 오십, 육십 퍼센트 이상이, 절반 이상이 아홉 가지 열매 중에서 절반 이상이 절제입니다. 절제 맞습니다. 이 절제가 참 중요합니다. 어느 순간부터 절제, 여러분 취미가 절제가 되지 아니하면 그 취미도 죄를 범하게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더 좋아가지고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것에 멀어지거든요. 어떤 분이 바둑을요, 되게 좋아, 취미로 바둑 두는 게 너무 좋아요. 정신 수양에도 좋고 자기 관리, 자기 모든 환경에서 또 스트레스에서 좋고. 근데 과거에 직장 다니는 아, 분이 한 분 계셨는데 이 바둑에 푹 빠져버렸어요. 절제가 안 되니까 이 점심시간에도 바둑 두다가 점심시간 끝나고 난 다음에 사무실로 들어와야 되는데 안 들어오는 거예요.
이것도 한두 번 그치니까 왜 안 들어왔어? 왜 안 들어왔어? 사장님이 나중에 알고 결국은 회사에서 퇴출되는 것을 보았습니다. 여러분, 이게 바로 절제거든요. 이 분은, 이 분이 굉장히 우리를 절제를 못하게 만듭니다. 그러므로 마귀는 어찌하든지 간에 성도의 빈틈을 찾아 나서는데 그 가운데에 제일 쉽게 찾아오는 통로가 이 분이라는 겁니다. 분. 그래서 이 분이 확 끓어오르면 그때부터 아, 이 마귀가 나를, 나를 찾아오고 있구나 하고 생각하고 절제. 이것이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감정을 다스리지 못하면 마귀가 틈타는 그 기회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지혜로운 성도는 누구인가? 노하기를 더디하는 것, 노하기를 자꾸 절제하는 것, 오히려 화목을 위하여서 잠깐 더 생각하는 것, 이것이 최고의 덕목 중에 하나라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이 시대에도 정말 그것이 소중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이 명령한 것은 그저 어떻게 명령합니까? 오늘 본문에 가만히 들여다보면 오늘 본문 이십육 절 이십, 이십육 절에 가보면 분을 내어도 죄를 짓지 말며 해가 지도록 분을 품지 마라. 이게 분 품고 끝까지 씩씩거리면서 다음날 다음날 연속적으로 가지 말라는 거죠. 그러므로 우리가 오늘 이 마음을 잘 품어서 그것이 해가 가도록 하지 맙시다. 이게 바로 살인까지 가져왔던 그러한 우리 가인의 이야기, 바로 그 가인의 이야기에서 우리를 찾아볼 수 있습니다. 분이 절제되지 아니하면 순간적으로 살인까지 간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인류 역사의 최초의 살인이 어디서 왔는지, 이 분을 절제하지 못하여서 살인자가 되어버렸다는 것입니다. 오늘날도 많은 사람들이 일시에 그 분을 절제하지 못하여서 살인자가 되어버리는 그런 경우가 참 많습니다. 인생 완전히 망쳐버리는 그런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는 이러한 새 사람의 삶의 원리, 그리고 새 사람의 구체적인 덕목, 두 번째, 분을 잘 품지 말고 절제해 나가고, 그리고 그 분을 떨쳐버리고, 분이 들어올 때마다 아, 이게 마귀가 나를 통로를 열라고 하는구나 하고 더욱더 단단히 걸어 잠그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그 다음에 세 번째 이십팔 절에 있습니다. 이십팔 절, 도적질하는 자는 다시 도적질하지 말고 돌이켜 빈궁한 자에게 구조할 것이 있기 위하여 제 손으로 수고하여 선한 일을 하라. 도적질하는 자, 그렇습니다. 도적질 말고 오히려 선을 베풀어라. 그렇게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에베소 교회가 그렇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 에베소 교회가 바로 그러한 모습들이 있었다는 거죠. 그래서 사도 바울이 지금 에베소 교인들을 향하여서 도둑질하는 그러한 마음들을 버려버리고, 지금까지 만약에 그런 마음을 가졌다면 다시는 다시는 도둑질하지 말고 오히려 선을 베풀라, 선을 베풀라. 욕망과 그리고 이익은 항상 슬쩍하게 만듭니다. 그래서 우리의 마음을 항상 움직이게 만들죠. 그래서 우리가 바로 오늘 이러한 새 사람은 그 욕망을 잘 절제해야 됩니다. 욕심을 절제해야 돼요. 나도 모르게 그 모든 것들을 가지게 만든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 거짓말 탐지기 당해봤다 그랬잖아요. 야, 거짓말 탐지기 당해보니까 그때 사소한 것들이 막 생각나더라고요. 거짓말 탐지기로 그저 누명을 쓰고 어, 당신은 이 회사에 조그마한 컴퓨터 그거 가지고 갔습니까? 저는 안 가지고 갔는데 그 빌딩에서 청소만 하고 그랬는데 저에게 억울하게 누명을 씌운 거죠. 누명이 아니라 실제 잊어버렸기 때문에 범인을 찾는 거죠. 그래서 제가 그 빌딩에서 이제 청소를 이렇게 다 하고 이제 완전히 범인으로 지목된 거죠. 지목이 되어서 거짓말 탐지기 당할 때 이제 하나 둘씩 질문을 해갑니다. 당신은 과거에 거짓말한 적이 있습니까? 이게 첫 번째 질문이에요. 당신은 과거에 거짓말 한 적이 있습니까? 잊지를 못합니다. 그때 머릿속에 쫙 생각이요. 타타타타타타. 여러분, 내가 거짓말 한 적이 있다라고 이야기하면 내가 범인으로 몰릴까? 거짓말 한 적이 없다라고 하는 것이 맞을까? 근데 사실은 거기에 묘한 감정이 있는 겁니다. 그 감정을 가질 때에 뒤에서 그래프가 막 찍히는 거죠. 그때 거짓말 한 적이 엄청나게 많더라고요. 순간인데, 아, 엄마한테 어릴 때부터 쭉 순간 그 몇 초 사이에요. 막 적나라하게 떠오르더라고요. 제가 그때 생각했어요. 야, 하나님 보좌 앞에 가면 이건 거짓말 탐지기와 이거는 비교 안 된다. 그냥 쫙 드러나 버릴 것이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시대에 바로 그러한 모습들이 우리에게 정말 중요합니다. 도적질하는 것, 마음의 도적질하는 것, 빈궁한 사람에게 오히려 구제하고 선을 베풀어라. 누구든지 자기 욕망, 이익, 이웃의 그 모든 것들을 생각하지 않고 내 이익과 내 욕망을 생각하기 때문에 순간순간 그러한 일들이 많이 나오게 되고, 그리고 제가 거짓말한 적이 있느냐 하면서 훔쳐간 적이 있느냐 했을 때 훔쳐간 일이 있는 것이 생각이 났습니다. 어릴 때에 방바닥 우리 어머니 지갑 바깥쪽으로 삐져나온 돈 그거 가지고 가서 돌사탕 사 먹고 구멍가게 같은 게 딱 생각나더라고요. 야, 영락없이 생각나요. 그리고 그 빌딩에서 제가 청소하면서 쌓여있는 물병, 목이 말라가지고 물병을 먹었던 것이 딱 생각나는 거예요. 야, 그래서 제가 어떻게 대답했겠어요? 한참 망설였죠. 그 부분에서 착착착착 쫙 그래프가 올라가는. 나중에 다행히 그 그래프가 그냥 완전히 벗어나지 아니하고 고 머물러 있더라고. 왜냐하면 제가 그런 적이 있습니다라고 대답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만약에 아니다 그랬으면 아마 틀림없이 그게 문제가 생겼을 것 같아요. 여러분, 바로 이 훔친다는 것, 사소한 것이라도 무엇인가 드러나게 된다는 것, 이게 적나라하게 제가 깨달았습니다. 자, 네 번째, 그 다음에 무엇을 해야 할까요? 이십구 절입니다. 새 사람이 되기 위하여 이십구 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무릇 더러운 말은 너희 입 밖에도 내지 말고 오히려 덕을 세우는데 소용되는 대로 선한 말을 하여 듣는 자들에게 은혜를 끼치게 하라. 은혜를 끼치게 하라. 한마디로 이야기하면 덕스러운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은혜로운 말을 하라는 것입니다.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하라. 그렇습니다. 새 사람은 은혜를 끼치는 말을 해야 한다. 오늘 여기 보니까 더러운 말을 입 밖에 내지 말고 여기에서 그치지 않았어요. 더러운 말 하지 말라. 거기에서 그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거기서 그치지 아니하고 좀 더 진보적이고 좀 더 강한 메시지가 나오는 거죠. 덕스러운 말을 하라는 겁니다. 오히려 은혜로운 말을 하라는 거예요. 하지 말라는 데서 끝나는 것이 아니었어요. 오히려 은혜로운 말을 하라. 덕스러운 말을 하라. 여러분, 덕스러운 말, 말은 더러운 말과 그리고 악한 말 두 가지로 구분될 수 있다고 생각됩니다. 이 더러운 말과 이 좋지 못한 그런 말들은 더러운 말, 악한 말, 그렇습니다. 이 더러운 말과 이 악한 말을 통하여서 많은 사람에게 상처를 주고 아픔을 주는 일이 얼마나 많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뭔가? 덕스러운 말과 은혜로운 말을 한다. 그 누군가를 세우는 말, 덕을 세우는 말, 덕만 세우는 것이 아니라 사람까지 세워지는 그런 말을 해야 한다. 말 한마디에 사람을 쓰러뜨릴 수도 있고 말 한마디에 그 인생을 오히려 상처를 줘서 망치는 경우도 많습니다. 어릴 때 한마디 들었던 그것으로 인생이 완전히 뒤바뀌어 버리는 그러한 경우가 너무나 많고, 무너졌던 그 인생이 그 말 한마디에 세워져서 정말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경우가 얼마나 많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우리는 이렇게 새 사람, 새 사람 구체적인 덕목, 그 덕목에 대해서 네 가지를 일러드렸습니다. 첫 번째, 거짓을 버리는 그러한 덕목을 가져가자. 두 번째, 분을 품지 말자. 세 번째, 도둑질 말고 오히려 선을 베풀자. 네 번째, 더러운 말을 벗어버리고 덕스러운 말, 은혜로운 말로 하자. 이렇게 되면 우리도 오늘 아침에 이 말씀 들은 것이 정말 새 사람을 덧입는 그러한 모습으로 하루를 살아가게 되고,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사람다운 모습을 발견하고 감동을 주는 그러한 하루가 되게 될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속속들이 돌아보면 부족한 것이 너무나 많고 하나님의 보좌 앞에 가면 부끄러워해야 될 일이 너무나 많지만 하루하루 살아가면서 그 모든 것들을 망각하고 오늘 하루도 살았고 어제도 살았고 또 앞으로도 살려고 하는 우리 인간의 모습입니다. 주님, 오늘 이 말씀의 잣대 앞에 다시 한번 부끄러워집니다. 버려야 될 거짓이 무엇인지를 돌아보게 하시고 언제나 사사로운 것에 감정을 절제하지 못하여서 불쑥불쑥 나도 모르게 튀어나오는 이 분노, 하나님, 이 분노를 통하여 마귀가 들어오고 이 마귀를 통하여 마귀화돼 버리는 그러한 삶이 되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도둑질하고 하지 말고 오히려 선을 베풀게 하시고, 오히려 더러운 말을 하지 말고 악한 말을 하지 말고 덕을 세우는 말, 그리고 은혜로운 말로 영향력 있게 많은 사람에게 인간다운 참된 모습으로 감동 주는 오늘 우리가 하루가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오늘도 감동 주고 그 누군가에게 새로운 인간다운 모습으로 하나님의 살아계심의 그 실체를 우리를 통하여 그리스도의 향기로, 그리스도의 편지로 드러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